오늘 신명기 말씀 보겠습니다. 신명기. 신명기 육 장 육 장 십 절부터 좀 읽어보겠습니다. 육 장 십 절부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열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향하여 네게 주리라 맹세하신 땅으로 너가, 너로 들어가게 하시고 네가 건축하지 아니한 크고 아름다운 성읍을 얻게 하시며 네가 채우지 아니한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을 얻게 하시며 네가 파지 아니한 우물을 얻게 하시며 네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얻게 하사 너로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섬기며 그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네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쫓지 말라. 너희 중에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키실까 두려워하노라. 여기 이제 그 불순종에 대한 경고라고 제 성경에는 쓰여 있는데, 이제 이 과정을 보시면은 하나님이 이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너희를 들어가게 하시면 너희가 너희의 수고로 너희의 수고로 얻은 얻지 않은, 그러니까 수고로 얻지 않은 것들을 누리게 될 텐데, 부유함을 누리게 될 텐데, 그때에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쫓을까 조심하라. 이런, 이런 말씀입니다. 여기 그래서 여기 지금 지금 모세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이 경고하시는 내용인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언제 언제 그 우상들을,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게 되냐면은 막 배가 고프고 어려울 때 그렇게 되는 게 아니고, 배부를 때, 부요할 때 그렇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되죠. 맨 마지막에 보면 배불리, 너로 배불리 먹게 하실 때에 십일 절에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라. 팔 장 십일 절에도 이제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팔 장 십일 절에도 보시면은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게 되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불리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하게 되며 네 우양이 번성하며, 지금 여기 십일 절부터 묘사하는 지금 내용은 전부 사람들이 다 원하는 내용이죠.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하게 되며 또 내 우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두렵건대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물을 굳은 반석에서 내셨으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나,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십칠 절 또 두렵건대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할까 하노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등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열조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쫓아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정령히 멸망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치 아니함이니라. 그래서 이제 이 경고가 이제 같은 경고죠. 그 부유하게 되고 배가 부르게 되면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두렵다. 그래서 여기 그 신명기 육 장에서도 이제 그 말씀을 강조를 하시죠. 여기 육 장 다시 보시면 육 장 십 절에 보시면은 중간에 내가 건축하지 아니한 성읍, 그 성읍에 들어갈 텐데 그건 너희가 너희 힘으로 건축한 성읍이 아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도 보시면은 내가 채우지 아니한 물건, 내가 그, 그, 그 집을 가득 채우지 않았고, 그 다음에 내가 파지 아니한 우물, 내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나무. 그래서 너희가 너희의 수고와 너희의 능력으로 얻은 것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배부름과 부요함 자체가 문제가 아닙니다. 배부름과 부요함 자체가 문제가 아니고, 그러면 하나님이 배부르게 하시고 부요함을 주시지 않으시겠죠. 그 자체가 문제라면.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배부름과 부요함이 찾아올 때에 사람들이 그걸 자기의 능력과 지혜로 얻어놓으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팔 장 십삼 절에 팔 장 십이 절 내가 먹어서 배불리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하게 되며 또 내 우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두렵건대 내 마음이 교만하여, 이게 배부름과 부유함이 교만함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경우에는 대부분 그렇게 되죠. 대부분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행하신 일을 자기의 능력으로 행했다라고 이제 생각하기 쉽죠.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사복음서에 보시면 이런 말씀을 하시는 곳들이 있죠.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이 더 쉽다. 재물이 많은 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이런 말씀하시죠. 그게 재물이 많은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닙니다. 재물이 많은 게 문제가 아니고 자기 능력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내가 이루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근데 이, 이 세상에 사람이 이룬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거기 이제 다니엘서에 보시면 또 비슷한 상황이 나오죠. 다니엘서에 보시면은 그 다니엘 사 장에 보시면 이제 그 느부갓네살 왕, 바벨론 왕이죠. 바벨론 왕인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꿉니다. 꿈을 꾸는데, 그러니까 이 그 느부갓네살 왕이 이제 그 권세가 그 전무후무한 그런 권세를 가진 그런 왕이었어요. 느부갓네살 왕이. 그런데 이제 이 느부갓네살 왕이 한번 실권을 합니다. 권력을 잃어버리죠. 한동안. 이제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이제 꿈으로 알려주십니다. 근데 그 꿈의 의미를 알지 못해서 이제 고민하다가 다니엘이 그 꿈의 그 의미를 해석을 해주죠. 여기 다니엘 사 장에서. 이게 좀 길, 길기 때문에 사 장 이십팔 절부터 보시죠. 사 장 이십팔 절. 이 모든 일이 다 나 느부갓네살 왕에게 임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이제 다니엘의 예언대로 하나님이 꿈에 느부갓네살의 꿈에 보여주신 대로 그 모든 일이 다 임하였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십구 절. 열두 달이 지난 후에, 그러니까 다니엘이 꿈을 해석해 준 이후에 열두 달이 지난 후에 내가 바벨론 궁, 궁에서 거닐세 나 왕이 말하여 가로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굉장히 화려한 어떤 도시였습니다. 그 뭐 지난번에 그 교회에서 한번 다큐멘터리도 본 적이 있는데 어, 엄청난 도시였죠. 그 당시에. 근데 이 말이 오히려 내 왕의 입에 있을 때에 하늘에서 소리가 내려가로되 느부갓네살 왕아, 내가 말하노니 나라의 왕위가 내게서 떠났느니라. 내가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거하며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나서 지내서 지극히 높으신 자가 인간 나라를 다스리며, 이 일곱 대가 칠 년입니다. 지극히 높으신 자가 인간 나라를 다스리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알기까지 이르리라 하더니 그 동시에 이 일이 나 느부갓네살에게 응함으로 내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궁에서 쫓겨난 거죠. 소처럼 풀을 먹으며 몸이 하늘 이슬에 젖고 머리털이 독수리 털과 같았고 손톱은 새 발톱과 같았었느니라. 그러니까 짐승처럼 산 겁니다. 궁에서 쫓겨나서, 궁에서 쫓겨났을 뿐만 아니라 이 바벨론 이 제국에서 쫓겨난 거죠. 그래서 칠 년이 지난 후에 삼십사 년에, 삼십사 절을 보시면 칠 년이 그 기한이 참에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내 총명이 다시 내게로 돌아온지라. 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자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시는 자를 찬양하고 존경하였었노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처럼 강한 왕이 없었어요. 이, 이 시대, 이 시대 이전에는. 그래서 지금 여기 유대인들도 이스라엘 백성들도 전부 다 여기 포로로 잡혀와 있죠. 그리고 이 다니엘 같이 정말 이 뛰어난 사람도 느부갓네살 왕의 신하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느부갓네살 왕의 그 권세라는 게 엄청난 권세예요. 근데 이 사람이, 이 왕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총명이 돌아오니까 내가 지극히 높으신 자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시는 자를 찬양하고 존경하였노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땅의 모든 거민을 없는 것처럼 여기시고, 이게 느부갓네살 왕의 입에서 나왔다라는 게 아주 이제 기억할 만한 사실이죠. 자기, 자기 밑에 백성이 어마어마한 그 전세, 당시에 전 세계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전 세계에 걸친 그 백성들이 엄청나게 많았죠. 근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땅의 모든 거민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냥 없는 것과 같다. 그리고 하늘의 군사에게든지 땅의 거민에게든지 그는 자기 뜻대로 행하시나니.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조금이라도 지체시키거나 꺾거나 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무도 없다. 천사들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많은 거민이라 할지라도. 누가 그의 손을 금하든지 혹시 이르기를 당신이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라고 할 자가 없도다. 그 동시에 이제 이렇게 찬송을 하니까 그 동시에 내 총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 내 나라 영광에 대하여도 내 위엄과 광명이 내게로 돌아왔고 또 나의 신하들과 관원들이 내게 조회하니 내게 다시 돌아왔고 내가 내 나라에서 다시 세움을 입고 또 지극한 위세가 내게 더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존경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무릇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니라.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 정도면은 자기가 이룩한 일들을 자랑할 만하겠죠. 이 사람이 굉장히 굉장히 빠른 속도로 그 세계를 정복을 한 겁니다. 당시에 그 중동과 그 인도에까지 이르는 그 세계를 다 정복을 한 거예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정복을 했습니다. 자기가 아, 내가 이룬 것을 봐라. 근데 하나님이 한순간에 짐승처럼 만들어버립니다. 짐승처럼. 이게 약간 다른 얘기긴 하지만은 이게 굉장히 좀 특이한 사건입니다. 왜냐면은 지금 이 다니엘이 유대인이죠. 유대인인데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우상숭배를, 우상숭배에 빠져 있었고 그 형벌로, 그에 대한 징계로서 지금 바벨론 포로로 잡혀와 있는데, 그러니까 사실 이제 유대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지금 불행한 현실이죠. 이 현실이. 자기 나라를 빼앗기고 자기 나라에서 살지도 못하고 이방인의 나라에 와서 이방인의 왕을 섬기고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때에 이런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이 이방 제국의 가장 큰 위세가 가장 큰 그 왕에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려주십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넘어짐으로 이방인에게 하나님이 참으로 어떤 분이신지가 알려지는 그런 계기가 됩니다. 그리고 그것도, 그것도 그 바벨론 제국의 어떤 살고 있는 어떤 백성들에게가 아니고 바벨론 제국의 통치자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바벨론 제국이 나중에 이제 페르시아 제국으로 이어지죠. 바벨론, 페르시아. 그래서 페르시아에서도 다니엘이 여전히 가장 높은 지위에 있는 그 신하가 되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예수님에 대한 그 메시아에 대한 지식이 어디에서 왔을까 생각해 보면은 이때 다니엘 때입니다. 다니엘 때. 지금 이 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었죠. 그 바벨론 제국 시대의 모든 귀족들과 왕족들과 그다음 페르시아 제국 시대의 모든 왕족들이 지금 전부 유대인들, 그 다니엘 그리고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이 제국의 그 사실상 이 제국을 운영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애굽의 요셉처럼, 애굽의 총리 요셉과 같은 그런 지위였어요. 어쨌거나 그래서 이제 하나님, 이게 하나님의, 하나님에 관한 지식과 정반대편에 있는 지식이 뭐냐면 사람이 내가 이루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어떤 일이든지 어떤 작은 일을 할지라도 이거 내가 이루었다 이렇게 말하는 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정반대의 주장입니다. 그래서 그걸 가장 경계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 뭐 고린도전서에도 보시면 이제 그런 상황들이 똑같은 상황이 있었습니다. 여기 모세가 경계하는 그런 상황이 고린도 교회, 고린도전서에 가보시면은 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이제 모두가 그랬던 건 아니지만 이제 이게 이런 현상이 굉장히 두드러진 현상이었죠. 고린도 교회에서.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능력으로 알았다. 이, 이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은 값없이 주신 것인데 그걸 도무지 알 수 없는, 그러니까 사람이 능력으로 도무지 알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주신 것인데 사람의 지혜와 능력으로 얻었다는 식으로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고린도전서 일 장에 처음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일 장 십팔 절 보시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뇨? 선비가 어디 있느뇨? 이 세대의 변사가 어디 있느뇨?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케 하신 것이 아니뇨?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거로. 지금 사도 바울이 왜 이 얘기를 계속 해야만 했냐면은 하나님의 지혜는 이 세상의 지혜로 알 수가 없는데 너희는 마치 너희 자신의 지혜로 하나님의 지혜를 알게 된 것처럼 사람을 자랑하고 이제 그렇게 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때 이제 고린도 교회에 있는 어떤 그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들 중에서 그런 사람들이 있었던 거고요. 그 성경을 가르치면서 이제 자기, 자기의 지혜로 알게 된 것처럼 자랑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또 그거, 그런 사람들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고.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이 장, 이 장 육 절에서도 보시면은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그다음 구 절 보시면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였다는 것 같으니라. 사람이 알 수 없는 것이다. 사람이 도저히 알 수 없는 것인데 너희가 너희 사람을 자랑한다면 사람을 자랑한다면 굉장히 잘못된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일 장 이십구 절 보시면 이는 아무 육체라도, 아무 사람이라도죠. 이는 아무 사람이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우리도 뭐 세상에서도 이제 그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너무 뭐 자랑, 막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 자기 자랑을 너무 많이 하면은 별로 그 사람이 인기가 없죠. 자기 자랑 너무 많이 하는 사람들은. 근데 그 정도의 얘기가 아닙니다. 이게 그 정도의 얘기가 아니고 사람에게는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다. 전혀 없다. 오히려 사람에게 무엇이 있다면은 부끄러워할 만한 일밖에 없다. 두려워할 만한 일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복음의 내용이죠. 자랑하지 못한다. 에베소서에도 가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베소서 보시면 에베소서 일, 이 장 이 장 팔 절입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니라. 그러니까 단순히 자랑하는 거는 그렇게 덕스럽지 못한 거야. 그 정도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자랑하는 거는 자랑을 한다라는 건 복음을 모른다라는 얘기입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랑할 만한 것이 있다라는 건 복음을 모른다는 얘기죠. 여기 로마서에서도 가보시죠. 로마서에서도 보시면은 로마서 삼 장에서도 이렇게 이런, 이런 질문을 또 합니다. 또 이런 표현이 나와요. 삼 장 이십삼 절 보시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그 다음에 이십육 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니라. 이십칠 절 그런즉 자랑할 그런즉 자랑할 때가 어디뇨? 있을 수가 없느니라. 계속 나오죠. 지금 사도 바울의 서신들에 계속 나옵니다. 이게 자랑할 수가 있겠느냐? 없다.
사 장 일 절도 보시죠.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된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얻었으면 자랑할 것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자랑할 것이 없느니라. 자랑할 수 없다. 다시 한번 얘기를 하죠. 자랑할 수 없다라는 얘기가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고 그 구원의 도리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구원의 논리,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의 논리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런 것들을 알게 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랑을 하고 자기의 믿음에 대해서 자랑하고 혹은 우리의 믿음에 대해서 자랑을 하고 그런 복음의 내용은 사실은 복음의 내용을 자세히 보면은 자랑할 것이 없다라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는 자랑할 것이 없다라는 얘기가 복음의 아주 핵심적인 내용, 내용인데 그걸 알, 알게 된 것에 대해서 자랑을 하면 이게 좀 이상한 거죠. 그 사람이 정말 복음을 알았는지가 의심이 되는 겁니다. 근데 고린도 교회에서 이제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우리에게 뭔가 능력이 있어서 뭔가 지혜가 있어서 혹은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어여삐 보실 만한 뭔가가 우리 안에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만 특별히 알려주신 거야. 바울파에게만 특별히 알려주신 거야. 아니야. 베드로파에게만 특별히 알려주신 거야. 그렇게 하면서 이제 서로 싸웠던 거죠. 요한계시록에 가보시면 또 그런 상황이 있죠. 요한계시록에 가보시면 삼 장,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 보시면 이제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낸 편지가 있죠. 그 편지의 내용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칠 절에 삼 장 십칠 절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이제 자기의 부요함을 자랑하, 자랑하고 있었던 교회였습니다. 이 교회가. 아, 우리는 부유하다. 모든 게 다 있다. 하는 일도 잘 되고 우리가 가진 지식도 굉장하고 우리의 믿음은 다른 사람들과 다르고. 근데 예수님이 이런 교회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십육 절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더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치리라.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치리라. 토하고 싶다. <laughs> 이런 얘기죠. 토하고 싶다. 뭐 구역질 난다 이런 얘기입니다. 구역질 난다. 역겹다. 정말 더 이상 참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제일 참을 수 없는 것. 뭐 살인하고 간음하고 그런 게 참을 수 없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간음한 사람, 현장에서 간음한 사람도 용서하셨어요. 살인자도 십자가에, 십자가의 강도, 십자가에 달린 강도도 용서하셨습니다. 용서가 안 되는 게 있어요. 이런 사람입니다.
이 굉장히 이제 고린도 교회에서는 아, 우리가 참 대단해가지고 우리는 참 지혜가 있어서 하나님의 복음도 깨닫고 우리는 능력이 있어서 우리 교회의 은사도 풍성하고, 고린도 교회가 이제 그런 상황이었죠. 근데 예수님은 굉장히 가난한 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정반대로 나에게 지혜와 능력이 있다 말씀하지 않으시고 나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스스로 아무 판단도 할 수가 없고 아버지께서 가르쳐 주셔야 가르쳐 주신 대로만 말할 수 있다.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사람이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심령이 가난한 사람. 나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심판하노니. 근데 사람들은 이제 처음부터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이스라엘 백성부터 우리 힘으로 이 성을 얻었다. 우리 힘으로 이 우물을 얻었다. 우리, 서, 우리 힘으로 이 포도원을 얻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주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사람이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그리고 이제 어떤 사람들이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을 믿고 있다고 하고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하면 그 하나님과 예수님은 성경이 말씀하고 있던 하나님과 예수님이 아닌 겁니다. 우상인 거죠. 이름은, 명칭은 하나님 예수님인데 실제로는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과 예수님과 상관없는 어떤 상상 속의 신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렇게 예수님처럼, 예수님처럼, 예수님이 가난하셨던 것처럼 그렇게 가난한 마음인가? 잠깐만 생각해보면 사실 우리가 잠깐만 이성을 차린다면은 항상 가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laughs> 항상 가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잠깐만 이성을 놓쳐도 갑자기 부유해집니다. 우리가 항상 이런 마음으로 살고 있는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